Hi guys, I'm Gen. 안녕하세요, 곤쌤입니다. 구동사 표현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알아볼 구동사 표현은요. Put him on the phone. Put him on the phone. 오늘 저희가 알아볼 표현은요. 그를 좀 바꿔주세요 라는 의미입니다. 우리 보통 전화할 때 전화를 딱 걸었는데 통화하고 싶은 사람이 안 받고 다른 사람이 받았어요. 그럴 경우는 당연히 통화하고 싶은 사람한테 바꿔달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이럴 때 영어로 어떻게 한다? Put him on the phone. Put him on the phone. 자, put 놓다, him, 그를 on the phone. 전화에 붙여놓다. 근데 on이라는 느낌이 뭐냐면요. 이렇게 안에 붙어있는 느낌이 있어요. On, off. On은 붙어있는 거고 off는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put him, 그를 전화기에 붙여놓으세요. 즉, 전화를 바꿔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put him on the phone. 그를 좀 전화기에 좀 바꿔주세요 라는 걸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거, put on, 뭔가를 붙여놓는다는 의미인데 이게 또 여러 가지 의미로 또 확장이 될 수가 있거든요. Put on some more clothes. Put on some more clothes. Put on some more clothes. 이 put on이라는 표현이 옷을 입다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어요. 뭔가를 몸에 걸치는 거. 그래서 put on more clothes. 옷들을 좀 더 많은 옷들을 좀 붙여라. 즉, 좀 더 많은 옷을 입어라라는 의미죠. 이제 겨울이 굉장히 추울 때는 옷을 좀 더 많이 껴입어야겠죠. 그래서 put on some more clothes. 그러면 옷을 좀 더 입으세요. Put on, 입다. Can you put me on the list? Can you put me on the list? Can you put me on the list? 당신이 put me, 나를 놓아줄 수 있냐? On the list. 리스트에다가 좀 붙여줄 수 있냐? 그렇죠? 좀 명단에 리스트에 좀 올려줄 수 있냐라는 의미죠. 그래서 put something on the list 하면 어떤 리스트에 올리다 라는 의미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put on, 뭔가를 붙여놓다. 이걸로 여러 가지 또 의미로 확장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랄게요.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